반갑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 우리 3월 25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새날을 우리 가운데 열어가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 주사랑 가족들 모든 삶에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0장 25절부터 36절입니다. 제가 부지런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와 주세요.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하시나이다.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우리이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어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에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숫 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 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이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에 뛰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는 이 큐티 말씀, 저는 제목을 집을 세우는 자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집을 세우는 자. 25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아마 레아 7년, 라헬 7년 이렇게 해서 이 두 아내를 아내로 맞이하는 데 계약했던 이 14년의 시간이 흐른 직후에 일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때 야곱이 이제 라반에게 어떤 요구를 합니까? 이제 24년의 기한을 다 채웠으니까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야곱이 고향을 떠나서 밧단 아람으로 올 때 그에게 일어났던 가장 큰 일이 무엇이었죠? 그것은 바로 베델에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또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 아닌 이제는 나의 하나님, 베델에서 그를 만나 주셨던 나의 하나님을 경험한 이 일이 아마 야곱에게 가장 큰 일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창세기 28장에 보니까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베델에서 야곱을 만나 주셨고 이렇게 약속하셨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고 모든 족속을 축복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또 이들을 쓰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을 반드시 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과 함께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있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이제 이때다 그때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야곱이 행하고자 하는 것을 한마디로 하면 무엇이었을까? 저는 30절에 보니까 내 발이 이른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이렇게 라반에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내 집을 세우겠다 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 이것이 야곱이 나의 고향, 나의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에 대한 어떤 궁극적인 목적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내 집을 세우겠다. 내 집을 세우겠다. 나는 내 집을 언제 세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집, 그 야곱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그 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 하나님의 약속이 살아있고 그 약속이 그를 통해서 이루어져가는 그런 믿음의 집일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야 되고 그 베델에서 만났던 그 하나님과 함께 손붙잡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면서 이루어갈, 그렇게 세워가야 될 그 믿음의 집, 믿음의 가문, 이것이 야곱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바로 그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야곱의 제안에 대해서 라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27절에 보니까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참 사랑스럽지 않을 만한 이 사람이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면 그대로 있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 장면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참으로 밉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다. 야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 이 집에 이르렀었던 그 before와 애프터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이렇게 살게 하셨던 것을 라반은 시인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라반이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내 집을 세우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라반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그의 집, 라반의 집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라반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그의 집은 철저히 많은 양과 소, 은과 금으로 세워지는 그러한 집을 세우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한 교회 캐치프레이를 보니까 홈을 세우는 교회 이렇게 캐치프레이를 매달았던 것들을 봅니다. 거기에서 홈을 세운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홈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마 저는 야곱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그 집, 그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살아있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호흡하고 동행하면서 이 땅의 것 그 어떤 것으로 허물어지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의 앞에 갔을 때도 계속 존재할 그 믿음의 집, 영원한 신앙으로 세워지는 그 믿음의 집을 세워 나아가는 그런 비전, 그것이 홈을 세우는 교회라고 얘기했었을 때 어떤 그 뉘앙스 안에 담겨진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야곱이 세우기를 원했었던 내 집, 내 집을 언제 내가 세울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었던 그 집은 바로 그와 같은 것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라반은 할 수만 있으면 지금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큰 집, 큰 집, 큰 집 하면서 세우기를 원했었던 그의 집은 하우스입니다. 은과 금으로 더 많은 것들을 쌓고 쌓아서 더 크고 더 넓고 더 좋아 보이는 그런 집을 세우기를 원했었던 것입니다. 저와 우리 주사랑 가족들은 오늘 우리가 세워나가기를 원하는 집, 어떤 집입니까? 힘없고 백없다고 여겨지는 이 조카 야곱의 뒤통수를 팍 쳐서라도 어쨌든 최대한 부려먹고 부려먹고 그가 지금 원했던 이 원함이 전혀 자기에게 손해될 것 같지 않으니까 옳거니 하면서 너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러면서도 혹시라도 가능성이 있을까 봐 그 얼룩무늬 있는 것들과 또 순전한 자기의 것들은 아주 쭉 떨어져서 사흘길 거의 한 100km 넘게 떨어져서 전혀 영향받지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면서 자기의 것을 꼭꼭 움켜쥐는 어떤 이 라반의 욕심스러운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어떤 집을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다시 한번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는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그때에도 허물어지지 않을 만한 그 믿음의 집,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동역하시면서 함께 동행하시면서 세워나갈 그 믿음의 집, 그 멋진 믿음의 가문을 세워나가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을 같이 드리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외쳤던 그 베드로와 요한의 그 고백처럼 은과 금으로 더 많이 많이 해서 세워나갈 그런 하우스, 어느 순간 허물어질 그러한 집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설 그날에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면서 함께 내가 너와 함께 세웠다 이야기할 만한 이 믿음의 집, 믿음의 가문을 세우는 나와 우리 가정이 되게 하소서, 우리 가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이것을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좀 간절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입니다. 같은 일맥상통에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미전도 종족이라고 얘기할 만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복음화율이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요. 하나님, 우리 주사랑 가족 안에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요셉부, 다윗부, 다니엘부, 여호수아부, 정말 저들 안에 하나님의 복음이 심겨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이 싹트고 자라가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예배가 잘 회복되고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사역자들과 교사들을 축복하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각각의 가정 가정 안에 가정 예배가 살아나서 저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가장 귀한 것, 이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꼭 붙들고 놓치지 말아야 될 참된 보화임을 깨달아 알아서 좀 하나님을 더 귀하게 알아가고 하나님으로 부유한 자 되게 하소서. 우리 다음 세대의 예배가 회복될 것, 가정의 예배가 회복되어서 다음 세대들의 믿음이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게 도와달라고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간절히 같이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